아,
응, 해. 먼저 내려가서
이제 드디어 이제 <clears throat> 음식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.
해야 돼.
<laughs>
힘내세요. 내가 나이, 나 나이를 알고
아, 예, 고맙습니다.
보내는 거야. 이름이고, 언니 난 저기 언니보다 어리니까 동생으로 입력해.
<laughs> 맛있게 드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예쁘게 찍어주세요.
<laughs>
아유, 식사하다가 사이다 뭐 먹었어?
어, 냉커피 한 잔 얻어먹고 어, 그러고 왔지.
이거 먹을래? 커피?
아니, 안 먹어. 냉커피 지금 마시고 왔어요. 저기 두부 먹으러 가자고 그랬는데 내가 안 먹는다고 그랬더니
너무
아,
저기 거기
너무 너무
저기 냉커피 먹으러 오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갔다 왔지.
오빠 하나 줘야 되나?
괜찮은 것 같아. 이렇게 한 벌 사 입고 왔어.
자, 일단 김, 김치 좀 보여드릴게요.
오랜만에 가가지고.
김치가 매일매일 이렇게 겉절이 담, 담그시는 것 같아요.
야, 허리는 많이 줄었대?
열무김치도 정말 맛있어요.
아니, 아직 몸무게는 막 안 나.
아, 이 집은 그냥 뭐 추가 요금 없이 그냥 뭐 달라는 대로 그냥 다 이렇게 <laughs> 양껏 주시기 때문에
지방이 빠지. 지방이 빠지.
마음에
양이 많으신 분들은 진짜 그냥 많이 주세요.
근데 내가 십팔 일 날 운전 가가지고 원장님한테 뭐 오늘 수금만 월요일에
이렇게 얘기하시면은요, 정말 이렇게 많이 주세요. 어, 추가 요금도 없- 안 받아요.
응?
권사님이야.
이게 지금 삼천구백 원짜리입니다.
어머, 봤더니 모르는
<laughs> 이게 진짜 어디 가서 이런 양 또 이런 맛
응?
아니, 몰라.
보기 힘드세요. 아유, 그나저나 이거 이거 뒤집기가 힘드네.
얼굴이, 얼굴이
뒤집기가. 예? 아유,
얼굴 햇수에서 얼굴이 햇수가잖아.
이거 봐요, 이거. 아우, 잘 안 뒤집어져. 넘칠까봐.
얘 딱 맞는 거 그래도 어떻게 옷은 입을 만한 옷이 있었네. 이쁘다, 야.
근데
어,
응?
응?
바지가 이게 바지 스판이
나 방에서 위에 천장에서 빨래 나는 옷걸이 다 있더라니까.
어,
나도 사줘야.
똑같은 거 사면 안 돼.
진짜 맛있겠다. 자, 일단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
똑같은 거 사도 언제 한 번 입을지도 몰라.
그래도 여기서 이거는 작업복 이것도 진짜
다 있어. 그래서 나갈 필요가 없어.
아니, 더워서.
편하더라고.
아,
아, 이거 M 사이즈인데
배고프면 밥 먹으러 하나 나갈까?
막 처음에 좀 저기
아,
어쩐다니까 그 옆에 밥상 좋고.
하더라고. 그러더니 쭉쭉
육수가 어우,
그래, 습하니까.
음, 스판이 너무 좋아.
제대로인데요.
김치하고 밥은 두 개.
위에 넣어주세요.
이거는 수야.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다른 건 다 엊그저께 너무 맛있게 가서 너무 살쪘어.
아, 정말.
육수를 넣어놨어.
친구가 너 사용할 줄 모르는 것 같아 그랬는데 써보질 않아봤어.
어, 이걸 이렇게 누르는 건데, 그거를 내가 안, 안 해봤더니 가스레인지는
엄청 다른 다른 색깔도 있어. 이거
아,
계속 이런 것만 쓰는,
이뻐.
맛있다.
여름옷 좋아.
아니면 통으로 쓰는 것만 써봤는데.
엄청 엄청 좋아.
잘 없어서.
응. 이뻐 이뻐.
이제 흘러서
깜깜 그래.
이게, 이게 시원시원하지.
나도 참 저기서 그랬는데,
아니 이거를 한국에서 이거 핵고구마를 샀더니
그치.
심사가 되지.
만 원이더라고.
그러니까 그냥 안에, 냉장고 안에
만 원에서 싸게 샀더니
응.
언제까지 그냥 열분석이 썩는 내가 나는
아 시, 시들했어. 왜 그래?
음.
지금 수확철이야.
시인이 어떻게 알았어?
수확철이 아니잖아.
시인이 어떻게 알았어?
수확철이 아니잖아.
안 돼?
아니야, 이렇게 여름 고구마 맛있어 원래.
안 돼?
근데
어, 나도 아침에 일단 수빈이 태워다 주고 거기 갔다가 또 오도리 가서 고기 커피하고 저기 서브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오도리 가서 또 고기
어.
고기 갖고
가져오고.
뭐 김치라고? 뭐 그냥
얼마 주고 샀어?
뭐 엄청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불고기 값을 안 받으신 것 같아. 어, 삼만 삼백육십 원인데 오 킬로그램에다가 또 소고기, 그러니까 불고기 값을 안 받으신다 그래서 맛있는 거지.
그냥 알면 되겠지 뭐. 누가 삼 킬로 있는 거 아니야.
원래 개인한테 안 준다고 해달라 그랬더니 해주셨거든. 그래갖고
아니 얼마에 샀길래 몇 킬로 샀길래 삼만 삼천 원?
오 킬로그램 삼만 삼백육십 원. 그거에다가 소고기 일 점, 아름 살 때는 돼지고기지.
뭐 고기는
그리고 소고기, 불고기 일 점 이 킬로그램. 삼십만 일 점 이 킬로그램면.
그래.
근데 아니 그것도 돈을 안 받으신 것 같아.
안 받, 안 받아, 안 받아.
다 해서. 응, 다 해서. 아니 근데 미리 주면 그냥 안 줘.
응?
그래서 엘리베가 이제 십만 원어치 사진에 그래서
아름 사태가 그런 거 장조림이 더 맛있는 거야.
많이 많이.
걔는 다 안 먹어.
응?
나는 내가 그 먹는 거 그거잖아요.
그러니까.
아,
그래서.
다음에 주문해서 또 많이 해.
음.
또 사와. 불고기거리 소고기 좀 써. 불고기 소고기.
나도 그래서 소고기 지금 불고기 일 점 이 킬로그램 줬거든. 근데 돈 안 받았어. 음.
근데 내가
불고기 값을 안 받은 거야. 음.
아름이가
전번에도 우리 자양이 갖다 줄 때 순대 오 킬로를 줬어. 그래서 서브 하나 나 하나 그거를 소고기로. 음.
음, 막 문제가 안
그래서 전번에는 그, 아니 우리 그 신, 신평 고모님 신한대학교.
알아.
그래가지고 또 전번에는 이 그 목살 있잖아. 소. 그거 이만큼씩 열한 명 다.
음.
그래갖고 다 비닐 떼어서 갈비탕 하려고. 잡채는 애들 주면 되잖아.
응.
힘 쪄갖고. 얘는 미역국 끓여야 되니까. 그래서 형들하고 같이 해주더라고. 수빈이 맛이 없으니까.
겉절이가
끝나요?
음, 음, 양념으로.
하라고? 좋겠네.
너무 맛있어요.
엄마 나한테 양념으로 해주세요. 그러더라고.
왜?
걔는 꼭 양념 해달라고. 하루 먹는. 시아빠랑 같이 먹으면 좋지. 그래서.
먹어도
내가 일하던 데서도 내가 몇 가지 얘기해보자.
학교 오늘 반찬도 못 먹어.
그때는 그때는 뭐
얼마나
현금 많이 나갔어요?
그러냐면은 그냥 아저씨들이 다 퍼와.
비빔밥도 안 나가네 안 나가네. 한 이십 개 거의 나가고.
올라간다고 맨날 나온다고 너 그냥 해먹기 괜찮다고.
원래는 많더라고.
우리 어느 나는 맨날
아니 나는 갈라. 아니 안 나는 건 어차피 남으면 버릴 거잖아요.
많은 거야. 삼만 원이나 떼줬었는데 권사님이 삼사 사셔.
버려요, 버리는 거예요.
아,
이상해서 삼십오만 원이야.
매일 다
삼십만, 삼십오만, 삼십칠만 원.
버리는 버리는 거 내가 가져가는 거 돈 절대 돈 주고 가요.
맛있는 거 사드세요.
그거 돈 주고 사려면 얼마인지 알아?
무조건
일 다 했어 이제?
네.
다 끝하고 이제 일요일
내가 메뉴도 싸게 만들 거예요, 이제.
일요일 날 그러니까 놀 때 놀고
싸게 괜찮은 가서 해먹으니까 귀찮지.
그래서 지금 가렵지 않아?
지금 가렵잖아. 어저께 한두 개 나왔더니 지금 가렵잖아.
안 가려워?
응.
좀 아저씨들이 어휴,
안 가려운 게 어디 돼?
가렵잖아.
조금 싸가지고 못 싸잖아, 뭐라고.
나도 안 가려운 게 운이 좋은 거야.
그죠? 거기 까지는 안
그 아저씨들이 너 꼬시려고 생각 그러는 거 아니야.
그게 가려운
내가 싸가지고 가져가지 말라고 한번 해봐.
딱 망상도 얻어오는 거야.
그럼 안 가져가.
정신 똑바로 차리고 해봐.
아,
아유, 고생했어.
관심 없어. 다 똥물이야.
안 데려다 주니까 술은 여덟 잔 먹어.
에휴.
그래서 이제 안 잃어버려.
아유, 너 뭐.
아니, 권사님 준 걸로 계속 먹었지.
여러분,
뭘 먹어가지고. 진짜 내가 냉커피 한 잔 안 먹었는데.
다 얻어먹고.
감사합니다 난리인데 이렇게 되는 것만 해도 감사하고 항상 감사해.
얻어먹고 꼬리 빼는 거야. 다 그런 게 이제 나나 이제.
아침 건강에 빌는 것도 감사하고 다 감사하고.
나는 등쳐 먹고 그런 거나 그래.
내 나이에 못한 사람들이 어린이 그 나이에 가게 차린다 해서 다 걱정이 되잖아.
그냥 다 뭐야. 다 버려. 나는 다 시원하게.
우리 딸 엄마, 엄마가 나이가 더 건강하다. 아이고 우리 딸 약 안 줬네.
오늘 안 왔어.
본인, 본인이.
사위한테 보냈어야 된다.
이제 살.
열무김치도 마, <clears throat> 열무김치도 맛있긴 한데요.
걔는 아까 일어났다 오면은 먹고 소리가 나.
이 겉절이하고 옆에 있으니까
응?
아, 나도 그랬어.
자꾸 열무가 진짜 기가 죽네요.
이게
이 겉절이 정말 갑입니다, 갑.
네.
진짜 맛있어요.
기름이 없어.
매콤하고.
그러니까 예수 껍데기 먹으라고.
아, 배부른데 지금 이미 배가 부릅니다.
다 썼습니까?
근데 야, 이 육수를 아, 정말 남길 수가 없어요.
배부르시겠습니까?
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
진짜. 어떻게든지 먹어보려고.
얇은 거 그냥.
안녕히 가세요.
네.
없어요.
네.
비 오는 날이라 돈도 다 젖었어.
아, 그렇죠.
이 육수는 정말 남기기 아까운 육수예요.
비 먹는 사람이 그냥 가만히 앉았어라.
아니야. 집에 가서 먹자겠어?
저번에 배추김치도 워낙 조금 갖고 갔어, 그치?
아니야, 있어요. 우린 요즘에 내가 또 안 먹었잖아. 내가 원래 김치를 좋아하는데 김치 안 먹었잖아. 구이를.
아니요, 저거 열무가 너무 연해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야. 어제 내가 달걀 다 먹었어도.
음, 구이를 아예 한 끼니도 안 먹었잖아요.
그래.
음,
또 권사님도 밤에 또 묘옥에 왔어. 밤에 또 묘옥에 왔더라고. 그래갖고 김치
음.
아,
술 먹으면서 권사님도
다 먹었습니다. 진짜.
다 드셨어요?
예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맛있어요? 거기다 엄청 맛있다고 좀 얘기 좀 해주시고.
정말. <laughs> 아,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.
아,
어쨌든 이 국수를 굉장히 많이 주셔가지고 배가 부른데 이 육수를 남기기가 아까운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 후회할 것 같더라고요. 배고플 때. 그 음식 남기면 그런 생각 들잖아요. 그래서 배가 부르지만 이 국물까지 싹 비웠습니다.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자, 메뉴판은 내용은 이렇고요. 자, 잔치국수가 삼천구백 원, 나머지는 다 균일가 사천구백 원입니다. 만두 빼고는 다 원하시는 양으로 다 해드려요. 많이 주세요. 뭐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긴 하는데 난 특별히 양이 많다 하면은요, 예, 많이 달라고 요청하시면은 원하시는 만큼 많이 추가 요금 없이 이렇게 해주시니까 편하게 오십시오.